자, 볼까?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 여기 봐. 무슨 기호가 있지?
아이 부등호.
부등호, 크다 작다가 나와 있잖아.
네.
그치? 하나는 루트가 붙었지?
네.
안 붙었지?
네.
그럼 어떻게 하라고? 안 붙은 애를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라고.
너
그치? 그럼 얘 안으로 집어넣어봐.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봐. 얼마야?
81.
81. 얘 안으로 집어넣어봐. 얼마야?
121.
121.
121이지?
네.
맞지?
네.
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무슨 문제예요? 아니, 얘는 루트 안에 갇혀있는데 얘는 또 뭐야? 얘는 나와 있으면 안 되지.
네.
네.
그럼 얘 안으로 집어넣어봐.
4를 곱해줘야 돼요.
4.
4를 곱해줘야 되겠지?
네.
몇 x야?
4.
4x.
4x지.
네.
이렇게 바꿨어야 해.
네.
어? 바꿨어야 된다고. 얘는 루트가 있고 얘는 루트가 없다. 심지어 부등호 기호가 있는데 그러고 있다. 그러면 루트 안으로 다 집어넣어야 돼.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센스가 필요한데, 선생님이 아까 전부터 유한소수 그거 풀 때부터 4 곱하기 뭐를 유식하게 뭐라고 한다고 했지?
4에
4의 배수라고 했잖아.
4,
그지? 4의 배수, 81과 121 사이에 있는 4의 배수, 4 곱하기 뭐 하면 80 나오지?
20.
20.
20 하면 80 나오지?
네.
그럼 20보다 큰 누구부터?
21부터.
21부터 시작해야 되겠지? 그리고 얘 가장 가까이 있는 4의 배수 누구지?
120.
120이지. 뭐야?
30.
30까지. 몇 개니?
10.
몇 개야?
10.
10개지. 됐어요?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됐죠? 마지막 가장 쉬운 6페이지를 펴놓고
6페이지.
6페이지요. 요 정도까지 한 호흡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 무조건 화요일, 목요일 날 6시까지 오도록 합니다. 5시까지 오면 더 나이스고 6시까지.
그럼 그때 차량 타고 같이 올래?
알겠지?
네.
6시까지 오도록 해. 와서 공부해. 무슨 공부? 수학 공부. 알겠지?
네.
그때 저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긴. 숙제에다가 복습하고 하다 보면 1시간 금방 가는데 선생님이 올려준 영상을 다시만 보기만 해도 1시간 가요. 그냥. 그렇게라도 하라고. 그래서 공부 시간을 정확히 확보해. 어? 왜냐면 학교 다니다 보면은 우선 영어 숙제도 해야지, 국어 숙제도 엄청 많아. 그러면 이제 밀려. 이제 우선순위에서 밀린다고. 그러니까 딱 너네는 이번 학기에 나는 화요일 목요일만큼은 6시까지 와서 7시 반 수업하기 전까지 딱 그 정도에는 수학 공부를 하도록 한다. 이렇게 딱 잡아놓으라고.
네.
그리고 더 욕심을 좀 부릴 수 있다면 5시부터 와가지고 딱 하고 있는 거지. 숙제를 나는 숙제를 복습이랑 다 그 시간에 하겠다. 그렇게 해. 어? 5시 온 사람들은 뭐 하면 돼? 영상 다시 1시간 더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 풀면 되잖아.
네.
오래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 복잡하지 않다고. 알겠지?
네.
분명히 제시했어. 와서 딱 5시에 딱 앉아가지고 공부 바로 안 된다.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럼 강의 틀어놔. 강의 틀어놓고 1시간 정도 한 40분 정도 봐. 보면 아 이거였지 하고 그냥 바로 풀라고. 아니면 강의 틀어놓고 쫙 본 다음에 또 아 이거 비슷한 유형이구나 풀고 또 강의 또 듣고 보고 이렇게 해도 된다고.
네.
알겠지?
네.
머리 써가면서 영리하게 공부해라. 자, 뭐 얘기하고 끝낼 거냐면 제곱근에 대한 얘기를 하고 끝낼 거예요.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하지.
피타고라스 단원을 나가다 보면
네.
이런 게 나왔었죠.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
네.
이게 하필이면 이거 3이고 이게 4야.
네.
그러면 이 상태라면 무슨 정리가 성립했냐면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뭐, 합, 제곱의 합과 같다.
그래서 이걸 계산해보니까 x제곱은 얼마였던 거야?
25.
25였던 거지. 맞지? 그럼 x가 뭐인 걸 알지?
5요. 5.
5라는 걸 알지. 딱 좋잖아. 어?
그쵸.
딱 좋잖아. 그러면 아 x는 5구나. 이렇게 내려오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살짝 뒤틀리기 시작하면 난리가 나는 거지. 이게 3이었는데 이게 5야.
네. 어.
그러면 이건 뭐겠냐 이렇게 물어보잖아?
네.
그러면 식을 그대로 쓰자면 x제곱은 얼마야? 3의 제곱 더하기 얼마? 5의 제곱이 되는 거야.
5의
그러면 9 더하기 얼마? 25니까 34가 나온 거야. 36이 아니라.
네.
맞지?
네.
그러면은 아니 그럼 x제곱은 34인데 x는 무슨 값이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얘 답을 못하는 거지.
루트 34.
어? 왜 답을 못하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겠냐면 제곱해서 34가 되게 만드는 그 x값을 찾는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제곱해서 34가 되는 하는 x값. 이거를 이렇게 길게 말하면 이해는 가지만 매번 시험 문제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걸? 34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네.
해석 어떻게? 제곱해서 뭐가 나오게 만드는?
34가 나오게 만드는 근.
34게 만드는 근. 근데 근 어디서 들어봤어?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 근이라고 하면 무슨 값? x값.
X값.
그 x값을 제곱해서 뭐가 나오게 하는?
34.
34가 만들어오게 되는.
네.
그럼 우리는 보통 어떻게 생각해? 루트 34 하면 안 돼. 일반적으로 여기서 나온다고 하시면 뭐하고 붙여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 뛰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붙이라고 했지.
네.
그래서 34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아.
네.
근데 여기서는 이 x값은 뭐기 때문에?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올 수는 없지.
네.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루트 30.
여기서 x는 길이기 때문에 플러스 루트 34만 답이 되는 거지.
네.
되는 거야?
네. 필기해야 되는데.
필기하지 마세요. 자, 여기 봐. 제곱해서 뭐가 되게 만드는? 34가 되게 만드는 그 제곱근.
네.
어? 제곱근. 그럼 자, 이렇게 해볼게. 37의 제곱근을
네.
식으로 쓰시오. 뭐라고 써야 돼?
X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방금 전에 했잖아. 제곱해서 34가 되게 하는 x값 이렇게 물어보면 어?
플러스 X는
X 제곱은 70,
그럼 어떻게 해야 돼?
37. X는
x를 여기 있는 근이 뭐야? x잖아.
네.
x를 뭐해서?
제곱 37.
제곱해서 뭐가 되게 만들어라? 37.
X제곱.
이걸로 봐야 된다고.
네.
네.
이해돼요?
네.
그러면 x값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7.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7. 따라서 37의 제곱근은 몇 개야?
두 개.
두 개지. 왜 두 개야?
플러스랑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루트니까.
참.
네.
이해되시나요?
네.
자, 물어볼게요. 마이너스 2의 제곱근.
식 그대로 옮겨보세요. 시작. X를 여기 집중해라.
X
X를 뭐하면? 제곱해서 뭐가 나오게?
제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나오게 하는 게 있냐?
어.
없지. 제곱해서 어떻게 마이너스가 나와?
네.
그치? 그럼 이런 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음수의 제곱근이라고 하면 음수의 제곱근이 있어 없어? 없지. 왜?
없어요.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되진 않으니까. 이해되시는 거죠?
네.
0의 제곱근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있죠.
있어요.
제곱해서 0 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누구죠? 0 하나죠.
0.
그럼 모든 제곱근은 두 개씩 있다. 맞아 틀려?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씩 있다. 맞아 틀려?
아니.
틀리지. 왜? 음수는 없고 0은 한 개고 나머지 양수만 몇 개야? 두 개인 거야.
예. 예.
알겠지?
네.
자, 그래서 A의 제곱근 이렇게 얘기하면은 얘들아 이거 하나만 필기. 자, A의 제곱근 한다. 그럼 이거를 식으로 어떻게 바꿔야 돼? 근이 뭐니까? X니까 X를 제곱해서 뭐가 나오도록?
X. A.
A가 나도록 한다. 그래서 X 제곱해서 뭐가 나오도록? A가 하는 이 X 값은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네.
그럼 그때 X 값은 뭐냐? 라고 물어보면 이 X 값은 일반적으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를 붙이는데 만약 이 A가 양수면 플러스면 몇 개 나오는 거고 두 개가 나오는 거고, 만약 A가 0이면 그냥 한 개인 거고 A가 음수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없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네. 네.
우리 6페이지에 1-2번 하나 풀고 마치겠습니다. 풀어보시죠. 6페이지에 1-2번.
아, 요것만 보자. 여기 봐.
네.
근데 이 한글이 이 숫자보다 앞에 나오잖아.
네. 네.
그럼 구분해야 될 게 제곱근 A라고 하잖아요.
네.
그럼 이건 그냥 루트 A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제곱근 16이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거 붙이면 안 돼.
네.
그냥 제곱근이라고 치면 그냥 루트 16이라는 뜻이야 이게.
네.
따라서 이거 얼마야?
4요.
4. 이거 얼마지 얘들아?
5요.
이거 얼마야?
5요.
이거 이렇게 제끼면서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뭐가 돼?
마이너스 7.
5잖아. 5의 음의 제곱근. 자, 제곱해서 어떤 걸 제곱해서 5가 나오니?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라고 했잖아. 그 중에서 음이라고 했으니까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다시 루트 81 얼마야? 9지.
네.
뭘 제곱하면 9가 나오지? 플러스 마이너스 3이지.
3의 제곱. 네.
그런데 양수만 고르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3이 되는 거야.
네.
알아들었어요?
네.
네. 자, 숙제는 카톡방을 통해서 공유를 할 거고 너는 초대할게.
네.
자, 그 다음에 성적은 성적 나갈 때만 문자가 나가요. 엄마들한테. 시험 봤을 때 성적 나가는 것만.
10이에요? 네.
알겠죠? 이렇게 아시고.
여기서 너무 멀리.